우리 몸의 서투인 단백질을 높여서 노화를 예방하고 암을 예방하고 우리 몸을 치료한다는 그 보충제, NAD 보충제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지금 섭취하고 있는 영양제가 해당되는지 꼭 영상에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약들약의 고약사입니다. 화이팅 먼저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오늘은 노화의 종말이라는 책에 나온 NAD 수치를 높이는 보충제들, 이 보충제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서 함량이 제대로 안 나와서 좀 문제가 있는 걸로 의심되는 제품들이 꽤 많이 발견됐거든요. 어떤 문제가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NAD 수치가 높아지면 우리 몸에 서투인이라는 단백질이 활성화되고, 특히 서투인 1이라는 단백질이 활성화가 되면은 세포 단위의 DNA 손상을 회복시켜주고 자가포식이 촉진돼서 우리 몸에 염증을 유발하거나 독소가 될 수 있는 성분들, 그리고 문제가 있는 세포 내 소기관들을 청소해주고 제거하고, 그 다음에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키고, 이런 작용들이 되거든요. 국내에서도 NMN이라는 니코틴아마이드 모노뉴클레오타이드라는 이 성분을 많이 섭취합니다. 이거 섭취하면은 NAD 수치가 높아지면서 서투인 단백질이 활성화되는 것이죠. 이러한 NAD 수치를 높이는 보충제가 총 4가지 유형이 있어요. 첫 번째가 니코틴아마이드라는 비타민 B3를 직접 섭취하는 방법, 두 번째가 NAD를 그 자체로 섭취하는 방법, 니코틴아마이드의 활성형 성분인 NMN, 니코틴아마이드 riboside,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성분 중에서 두 번째 NAD를 직접 섭취하는 보충제들에서 함량에 좀 문제가 생겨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은 나이아겐이라는 트레이드마크가 있는 원료사에서 발표한 자료인데요. 경쟁사를 약간 저격하는 자료를 발표했습니다. 아마존에서 많이 팔리고 있는 21종의 NAD 보충제를 HPLC라는 고성능 액체 크로마토그래피를 활용해가지고 NAD가 진짜 들어가 있나 안 들어가 있나 검사를 해봤다고 해요. 검사를 해봤는데 21개 중에 5개 제품만 함량이 그대로 나오고 4개 제품은 표기되어 있는 라벨에서 1%에서 90% 이하, 나머지 12개 제품은 1% 이하 또는 아예 검출이 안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함량이 제대로 안 나온 제품이 태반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NAD 제품에 문제가 있다라고 보고서를 발간을 했고요. 특히 liposomal 형태의 제품이 문제가 많이 발생됐는데 liposomal 제품이 11가지가 있었고 이 중에서 8개가 NAD 자체가 검출이 안 됐다는 것이죠. 아마존에서 구매하시는 분들, 쿠땡 등에서 이러한 브랜드를 구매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웬만하면 좀 피해 주시는 게 좋고, NAD 자체가 liposomal이거나 일반 NAD거나 효과적이라고 판단되지 않습니다. 보통 NMN이나 NR로 드시는 게 임상 데이터도 많이 있고 연구가 많이 되어져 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NAD 자체를 피하시는 걸 추천드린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믿을 만한 제품이 뭐가 있냐라고 물어보시면은 NAD 제품을 굳이 추천드리지 않지만 여기 보시면은 코드에이지, 이 제품이 liposomal을 잘 만드는 회사고 라인업이 되게 많은 회사인데 함량이 제대로 나왔고, 그 다음에 컨슈머랩에서 조사한 자료에 따르면은 NAD는 소스내추럴과 스완슨 제품이 제대로 함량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NAD보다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NR이나 NMN을 드시는 게 좋은데, NR은 라이프 익스텐션 NAD 셀 제네레이션을 선택하시면 좋고, 쏜 리아셀이라는 제품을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요약하자면은 NAD 그 자체로 섭취하는 방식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좀 있고, 네이버 검색해보면은 직접 구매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시고, 해외 제품을 직접 판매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데 함량에 대한 이슈가 좀 있을 수 있다는 걸 우리 경각심을 갖고, 나이아겐이라는 그 니코틴아마이드 리보사이드 원료사에서 발표한 거기 때문에 경쟁사를 <laughs> 폄하하기 위해서 허위 자료를 발행할 수도 있지만 그럴 가능성은 낮겠죠. 소송 들어올 거니까. 아무튼 NAD 자체가 함량이 잘 안 나오는 가능성이 좀 있나 봐요. 그래서 좀 피하는 게 좋겠다라는 좀 생각이 들었고, NMN이나 NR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우리 몸의 서투인 단백질을 활성화시켜서 노화를 예방하는 보충제 중에 하나인 NAD 보충제, 이런 거 좀 조심하라는 차원으로 제작해봤습니다. 관련해서 더 많은 NMN 제품, 국내 제품 추천이 좀 필요하시면은 친한 약사 어플로 문의 주시면 저나 다른 약사님들께서 빠른 피드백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요.